값이 만만치 않은 송이를 잔뜩 넣었는데 국물은 또 어떨지? 뭔가 은은한 만족감으로 금세 속이 채워지더군요.
야, 이 작지도 않은 이 국그릇에 송이 향이 꽉 찼네.
아, 진짜 송이 향이 확 나네요.
오감을 총동원해 천천히 음미하네요.
선생님, 예술인데요?
팔공산 하산 후 허기진 속을 채울 맛집부터 찾아봅시다.
이 대구가 그 일조량도 많고 뭐 토질이 비옥해가지고 특산물이 많아요.
네. 음.
근데 여기 와서 어 뭐야 이거?
어, 여기 <laughs> 네. 사진이
아,
진짜 연식이 오래됐는데요? 오십 년이래요, 오십 년. 와, 오십 년 된 집은 흔치 않지 않아요, 선생님?
내가 만화 오십오 년 그랬어.
<laughs> 선생님하고 비슷한 연식을 갖고.
야, 전통이 있는 집은 맛까지 전통이 있어요.
팔공산이 남은 대구의 자랑.
아, 예, 뭐 물을 먹어야지. 예, 안녕하세요. 근데 요, 저 사진 꽤 오래된 것 같은데
예. 우리 아버님하고 이제 남편.
한복 입고 두루마기 입고 서, 서 계신 분이
네. 예, 우리 아버님. 우리 아버님은 저, 저 위에 갈바에서부터 하시고, 저는 제일 먼저 순두부를 하시고, 철거한 다음에 이제 요 내려왔거든요.
반세기를 이은 맛이 궁금하더군요.
근데 뭐 먹어야 돼요?
봄동전이나 호박전을 드시고,
봄동전 좋아요.
뭐 국물 있는 거 먹어야지.
송이 순두부찌개가 맛있거든요.
어, 비싸네 저거는 송이순두부는.
그래도, 예, 자연산 송이니까.
저 자연산 송이 찌개로 먹는 건, 순두부 찌개로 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지.
네.
<laughs> 그, 요 대구분이 없으니까.
먼저 계절 전부터 준비하는 주임장. 지금은 다가오는 봄과 끝나가는 겨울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추상미 씨를 보니 막 떠오르는 이가 있더군요.
아니 근데 내가 가만 보니까 얼굴 요리 보는 이유가 아버님 얼굴이 약간 요래 사각형이었거든. 그 기운이 좀 남아있어.
네. <laughs> 제가 사각인가요? <laughs>
<laughs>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한국 연극계의 거장 추성웅 씨.
선생님 혹시 저희 아버님 뵈신 적 있으세요?
뵌 적은 없고 빨간 피터의 고백은 내가 알죠.
네.
작품마다 혼을 쏟아부었던 천상예술인으로 기억합니다.
그 연극해갖고 그때 화제가 됐던 게 관중 동원이 아주 잘 됐어요.
네. 관객이 거기 충무로에서 명동성당까지 줄을 서가지고.
야, 그럴 정도였나?
네. 저희 집은 좀 특이하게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이제 오빠 중에 하나도 배우 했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는데 그렇고 오빠 와이프도 배우 출신이고 저도 남편하고 <laughs> 뮤지컬 하다 만났어. 공연하다 만났어.
이 전부들 늪에 빠진 거요.
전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이거구나.
와, 이거다.
밥상이 호박전으로 새노랗게, 봄동전으로 푸릇푸릇하게 물들었습니다. 마치 따스한 봄바람이 코끝을 간질리는 것 같죠.
아, 진짜 봄이 한상 가득이네.
<laughs> 그렇죠.
봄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딴 데보다 싱싱하고 맛있죠.
진짜 맛있다. 네. 향긋하고 맛있다.
옷이야 겹겹이 껴입었지만 입안은 벌써 봄입니다.
우리 배추전 하면 주로 허옇게 누런 거 그거 갖고 한 입씩 떼서 하는데 요건 이제 봄동으로 갖고 했잖아요.
네. 네.
이게 그냥 배추보다도 훨씬 질기고
네. 이게 살아있는 것 같아요, 재료가.
음, 기분이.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먹으면서 봄을 느낀다는 거 아니에요.
이번엔 호박전 한번 맛볼까요?
호박전 먹을 때는 애호박 갖고 파란, 파란 호박 갖고 보통 전을 하고 그래서 먹는데 이쪽으로는 요, 요, 이제 늙은 호박 갖고 오네.
네. 어, 전 이 맛이 되게
늙은 호박은 저장성이 좋아 늦가을에 수확해도 이듬해까지 요긴하게 사용하는 식재료죠.
호박전이 굉장히 다네, 달아.
꿀을 크게 한 숟갈 넣은 것 같달까요?
단맛이 상상 초월. 입에 완전 찰싹 달라붙는 단맛이에요.
그냥 뭐 설탕 넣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원래 단 거라.
네.
노란 호박만 쓰면은 단기가 좀 없어가지고 단호박하고 같이 섞으면은 같이 어우러져가 맛있어요.
밀가루도 반죽될 정도만큼만 조금 넣어 호박의 단맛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달동네.
달동네라는 그 드라마 있었죠.
네.
요즘은 아,
거기서 똑순이 아버지.
달동네는 지금도 회자되는 추억의 드라마죠.
그때 제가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그 김민희 씨가 딸로 나왔잖아요. 근데 제가 김민희 씨하고 동갑이에요. 그걸 보면 김민희 씨랑 맨날 뽀뽀하고 무등 태우고 저랑 동갑인데 그 아이가. 그러니까 저는 막 미치는 거예요. <laughs> 이 질투심에. 그래서 그런 장면이 나오면 그냥 딱 문 걸어 잠그고 방에 들어가면 아버지가 나중에 와서 방문 두, 두드리면서 막 빌어. 제발 얼굴 한 번만 문 좀 열어줘 막 이런 기억이. 제가 나중에 김민희 씨한테 그걸 얘기를 했어요. 공연하는데 찾아가서 민희 씨 진짜 질투했다 그랬더니 김민희 씨가 그렇게 그 얘기를 하셨대요, 아버님.
음,
방송국에 와서 아이고 이런 장면인데 우리 딸이 또 <laughs> 힘들겠다 이러면서 용서가 됐죠. <laughs>
저거 좀 줄어. 아니, 송이, 송이. 어.
송이 순두부찌개가 자태를 드러냅니다. 팔공산 기세가 아무리 등등하기로서니 귀한 자연산 송이를 찌개에 막 넣다니요.
아, 맞다.
반찬도 가짓수가 꽤 됩니다.
이거 봄, 봄 다가오잖아요.
음,
매일 새벽시장에서 사온 제철 재료로 맛을 낸 찬들.
어, 송이가 많은데?
주인장이 갓 시집왔을 적엔 팔공산 지천에 널린 게 송이였답니다. 그때부터 툭툭 뜯어 넣었던 게 송이 순두부의 시작입니다.
야, 송이가 이렇게,
그저 황감합니다.
야, 더 있어, 이만큼.
값이 만만치 않은 송이를 잔뜩 넣었는데 국물은 또 어떨지? 뭔가 은은한 만족감으로 금세 속이 채워지더군요.
야, 이 작지도 않은 이 국그릇에 송이 향이 꽉 찼네.
아, 진짜 송이 향이 확 나네요.
오감을 총동원해 천천히 음미하네요.
선생님, 예술인데요? 네네.
근데 여긴 특이한 게 계, 계란이 없네. 빨간 순두부는 왜 계란을 탁 깨서 주는데
딴 데는 이래 보면은 뚝배기다 이래 계란하고 이래 이제 고추기름하고 나오잖아요. 이제 우리는 이제 고유 맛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 안 하거든요. 우리는 이제 즉석에서 양념 해가지고 바로 해가 손님으로 내거든요. 딴 데는 이제 뭐 고추 기름 내고 번거롭게 하고 이러는데 기름 때문에 송이 향이 안 날 거예요.
고추기름도 필요 없다. 육수도 아니고 맹물이면 된다. 오로지 송이의 맛과 향에 주력했더군요.
순두부랑 송이랑 같이 얹혀서 먹어봐요.
시아버지가 만들었던 방식 그대로 순두부는 매일 두세 번씩 만든답니다.
음. 식감이 되게 좋네.
경두부처럼 씹히는 질감이 있습니다.
순두부가 이렇게 고소하잖아요.
네.
씹는 맛이 있네요.
보통 이게 마트에서 사면 그냥 완전 물러지는데, 근데 이건 그거보다는 식감이 단단하네요.
첫 맛은 송이가 내지만 먹다 보니 순두부의 담백한 맛이 제법 묵직하더군요.
콩의 함유가 많다 보니까 다른 집보다는 이제 흐물흐물거리지 않고 이제 씹는 식감이 저희가 좀 좋다고 볼 수 있어요.
순두부가 좀 단단해야 쫀득한 송이에 순두부의 존재가 묻히질 않는다니 이 얼마나 지혜롭나요. 밥을 말면 맛이 확 달라지지요.
뭔가 또 다를 것 같은데.
Felice di stare lassù, e volavo, volavo felice più in alto del sole
어, 말아 먹으니까 또 달라요. 이게 말아 먹는 게 맛있네.
매콤한 국물에 달달한 쌀밥이 풀어지니 그저 제 가슴도 사르르 무장해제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나물 반찬까지 잔뜩 어우러지니 글쎄요, 팔공산 기박을 가득 채운 기분입니다.
반찬 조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이 집 아주 괜찮은 집이야.
네. 진짜 팔공산에 등산하고 내려와서 딱 먹기 <laughs> 좋네요.
이거 먹으려고 빨리 내려와.
<laughs>
팔공산을 찾을 이유 충분하죠. 송이버섯이 대중화될 정도로 흔해졌나요? 아닙니다. 이 집만 그렇습니다.